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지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할 것이다. 챕터 칠. 역행자 육 단계. 경제적 자유를 얻는 구체적 루트. 자, 이제 돈을 벌 차례다. 앞서 말한 기본기가 없다면 아무리 돈 버는 방법론을 알려줘도 소용이 없다. 자의식이 방해하고 지식을 습득할 지능이 안 받쳐주며 유전자의 오작동에 속아 반복적으로 확률 게임에 실패할 테니까. 이제 모든 기초 근육을 갖췄다면 실전에 돌입할 차례다. 아무리 머리가 뛰어나도 마인드가 좋더라도 기술을 모른다면 자유에 이르는 시간이 늦춰질 수밖에 없다. 이쯤 되면 아니 그래서 대체 돈 버는 법은 언제 말해줄 건가요? 그냥 떠먹여주면 안 돼요? 라는 말이 나올 것이다. 내가 보기에 그런 질문은 아무런 근력도 없는 사람이 오늘 당장 백 킬로그램을 들어 올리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과 비슷하지만 이번 챕터에선 그 방법을 알려줄 생각이다. 구체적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는 방법은 무엇인지 공식을 제안할 생각이다. 당신이 대기업 임원이든 무스펙 노동자든 백수든 상관없다. 모든 경우의 수를 고려하여 경제적 자유에 이르는 테크 트리를 알려줄 생각이다. 호날두, 메시 등 최고의 축구선수들은 어린 시절부터 최고의 재능을 갖고 있었다. 하지만 이들의 전성기가 꽃피운 시점은 축구를 시작한 지 일 년 후가 아니라 축구를 시작한 지 십오 년쯤 후다. 이들처럼 축구를 잘 하려면 방법은 다음과 같다. 일. 기본 근력을 다진다. 이. 축구 기술을 열다섯 가지로 나누고 이를 매일 연습한다. 삼. 실제 축구 경기를 뛰면서 자신의 훈련법이 맞는지 확인한다. 실행. 게임에서 반복적으로 패배하면서 자신의 한계를 확인한다. 메타인지. 사. 일 분으로 돌아간다. 이를 몇 년 반복하면 실속이 지속적으로 향상된다. 실력이 지속적으로 향상된다. 경제적 자유를 얻는 과정도 위와 다르지 않다. 만약 누군가 아무 연습 없이 단번에 축구선수가 될래요? 라고 말한다면 이 말을 믿겠는가? 근력의 성장 없이 연습 없이 갑자기 축구를 잘 하게 될 확률은 영 퍼센트다.
돈을 버는 행위도 마찬가지다. 아무 노력 없이 축구선수가 되는 방법은 기록을 조작하는 것 말고는 없다. 돈의 세계에서도 갑자기 돈을 버는 방법은 사기 말고는 존재하지 않는다. 챕터 칠에선 경제적 자유를 얻는 공식에 대해 이야기한다. 사업과 투자 등에 대해서 깨달은 것들을 말해줄 생각이다. 그리고 본인이 어떤 처지에 있든 걸어볼 만한 인생 알고리즘도 제시한다. 사람들이 수도 없이 물어보는 질문이기에 이참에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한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구체적으로 돈 버는 아이템을 알려줄 계획이다. 돈을 버는 근본 원리. 돈을 버는 일은 엄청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지만 근본적인 원리는 간단하다. 돈을 버는 모든 활동은 아래의 두 가지로 수렴된다. 이 원칙을 무시하면서 돈을 벌려고 하면 사기꾼이 되거나 그 어떤 성취도 이루지 못하게 된다. 상대를 편하게 해주기, 상대를 행복하게 해주기. 어떤가? 너무 간단한가? 겨우 이게 돈 버는 근본 원리라니까. 허탈한가? 그렇지 않다. 이 두 가지야말로 사업과 투자의 시작이자 끝이다. 이 기본을 잊은 사업이나 투자는 오래 지속될 수가 없다. 이 원칙을 무시하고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일을 하게 된다. 주식 작전에 통해 주가를 조작한다. 급등주에 반응하는 개미들을 유인해 수십억 원의 이득을 챙긴다. 겉으로 보기에는 분명 이들은 돈을 벌었다. 그런데 어떤 원리로 벌었나? 이들은 사람들을 편하게 해주었을까? 행복하게 해주었을까? 아니다. 오히려 상대를 불행하게 만들었다. 상대에게 가치 있는 걸 주지 않고 속여서 빼앗았을 뿐이다. 그래서 이 행위가 범죄인 것이다. 보이스피싱 같은 것도 마찬가지다. 범죄는 아니지만 아무짝도 쓸모없는 제품을 생산하는 경우다. 빚을 십억이나 지게 된 작은 샴푸 회사 사장이 있었다. 제품 개발을 소홀히 한 채 회사를 운영하니 결국 빚만 잔뜩 챙겼다. 마음이 급해진 나머지 허위 광고를 하게 된다. 검증되지 않은 효과를 홍보하고 후기를 조작한다. 마케팅에 속아 이 샴푸를 산 사람들은 실망을 하고 다시 구매하지 않는다. 이걸 산 사람들은 돈을 잃었다. 그리고 제품에 대해 실망만 했다.
쓰레기 처리 비용이 증가했다. 즉 고객과 세상에 그 어떤 이득도 주지 못했다. 이런 기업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다. 에스엔에스 광고를 보다 보면 이런 괴상한 사업자들이 의외로 많다. 돈 버는 법을 알려주겠다며 쓸모없는 강의를 파는 경우도 마찬가지다. 범죄까지는 아니더라도 약속한 가치를 주지 못한 사업은 결국 망한다. 결국 돈을 버는 핵심은 문제 해결력에 있다. 사람들이 어떤 것에 불편함을 느끼는지, 어떤 것에 행복을 느끼는지 알아내야 한다. 그리고 어떻게 불편함을 해결해 행복감을 줄 수 있을지 아이디어를 내고 실제로 해결책을 마련하면 된다. 그러면 돈이 벌린다. 문제 해결력을 레벨업 한다는 것은 말이 쉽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가난하고 누구는 부자가 된다. 사업이란 그냥 대충 부모님한테 돈을 받아서 임대하고 카페 만드는 그런 허접한 행위가 아니다. 카페라는 사업을 벌인다면 문제 해결력을 있어야만 성공할 수 있다. 일반적으로 망하는 카페는 사장에게 문제 해결력이 없기 때문에 망하는 것이다. 모든 사업에는 문제가 있고 이를 해결할 사람은 이걸 해결한 사람이 돈을 번다. 카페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 카페가 잘 안 되는 이유. 카페 주변에 사람이 없다. 오백 가구밖에 없다. 이걸로는 순수익이 월 이백오십만 원밖에 남지 않는다. 카페 인테리어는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고른다. 다른 카페 음악은 다 별로니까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센스 있는 음악을 선곡한다. 카페 알바가 말을 안 듣는다. 불친절하다. 이런 엠지세대 같으니. 나는 손님이, 손님을 친절하게 응대한다고 생각하지만 후기를 보면 불친절하다는 평가가 많다. 카페 식자재가 비싸다. 이걸로는 돈이 많이 남지 않는다. 이외에도 무수히 많겠지만 이 여섯 가지 문제를 풀어낸 카페 사장은 돈을 벌 수밖에 없다. 사업은 돈 벌기 게임이 아니라 문제 해결 게임이라는 걸 명심해야 한다. 카페 주변에 사람이 없다. 오백 가구밖에 없다. 이걸로는 순수익이 월 이백오십만 원밖에 남지 않는다. 주변 손님 외에도 타 지역에서도 손님이 오게 하면 좋다. 네이버 지도에서 땡땡 동네 카페 검색하면 상위에 노출되게 하고 인스타그램을 관리해서 하루 두 명씩 외부 손님이 방문하게 한다.
카페 인테리어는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고른다. 전국의 개인 카페 중에 내 카페 규모가 내 카페 규모와 비슷하면서 대박난 곳을 돌아다니며 시장 조사를 한다. 그 공통점을 잘 조합해 인테리어 업자께 맡긴다. 삼. 다른 카페 음악은 다 별로니까 내가 평소에 좋아하던 센스 있는 음악을 선곡한다. 자의식에 갇혀 본인 머리를 믿지 말아야 한다. 마찬가지로 장사가 잘 되는 개인 카페를 모두 돌면서 어떤 장르의 음악을 틀고 있는지 관찰한다. 카페의 알바가 말을 안 듣는다. 불친절하다. 이런 엠지세대 같으니. 알바생의 업무 능력은 사장에게 달려있다. 남 탓만 하는 건 순리자들이나 하는 짓이다. 내가 운영하는 욕망의 북카페는 알바생으로 휴식 중인 아이돌이나 연예인 연습생들이 지원한다. 알바생이 많고 친절한 다른 카페를 참고해도 좋다. 알바생 모집 공고글을 어떻게 올렸는지 한번 찾아보라. 나는 손님을 친절하게 응대한다고 생각하지만 후기를 보면 불친절하다는 평가가 많다. 전국에 있는 망한 카페 사장들도 그렇게 생각할 것이다. 내가 손님을 응대할 때 어떤 모습인지 영상을 찍어서 스스로 피드백해보자. 이 영상을 가족이나 친구에게 보여줘서 개선점을 물어보자. 피드백을 받을 때는 자의식을 발동시키기보다는 겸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자. 카페 식자재가 비싸다. 이걸로는 돈이 남, 많이 남지 않는다. 처음 카페를 시작할 때 그냥 이전 카페 사장이 준 유통업체 번호에 전화를 걸어 계약한 건 아닌가 돌아보자. 카페 사장들이 모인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서 정보를 모으거나 유통업체 스무 군데에 전화를 걸어 미팅을 해서 비교해보자. 차라리 쿠팡의 제품들이 더 저렴할 수도 있는데 가격 비교를 해서 최적화를 하자. 세상에서 돈을 버는 모든 행위에는 머리가 개입된다. 문제를 풀어낸 사람은 돈을 번다. 문제가 뭔지도 모르고 해결 능력이 없는 사람은 가난해진다. 이제 문제 해결력을 어떻게 키우나요? 라는 질문이 자동으로 나올 것이다. 이 부분은 누누이 얘기했다. 이 전략을 통해 책 읽기와 글쓰기를 하는 것 말고 뇌 근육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없다. 뇌 자동화를 한번 세팅해두면 점점 지능이 향상되고 문제 해결 능력이 좋아진다. 그리고 그 결과 돈으로 나타난다. 문제 해결력이 좋아지면 사람들이 고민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
또 더 좋은 아이디어를 덧붙여서 효율성을 높이고 규모의 경제를 일으킬 수 있다. 이걸 혼자서 해낸다면 월 천만 원 자동 수익도 가능하다. 더 큰 문제를 여럿이 모여서 해내게 되면 그게 바로 회사고 기업이다. 어떤 경우든 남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 이게 사업의 본질이고 수익의 원천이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사례들이 있을까? 상대를 편하게 해주는 일을 아래처럼 생각해 볼 수 있다. 매번 밥을 짓느라 번거롭고 남은 밥이 상할까 걱정된다. 햇반은, 햇반으로 이 문제를 해결한 회사는 큰 돈을 벌었다. 와이셔츠를 세탁소에 맡기거나 매번 빨래를 하고 옷을 정리하는 게 귀찮다. 다른 사람과 얼굴을 마주하는 것도 부담이 된다. 최근 문 밖에 내놓은 세탁물을 수거해 세탁한 다음 개어서 배달해주는 비대면 서비스가 인기를 끌고 있다. 택배로 가구가 오고 간다, 오곤 한다. 스스로 조립하도록 설명서가 같이 오지만 조립은 귀찮고 어렵다. 혼자 사는 경우 큰 가구는 조립이 어렵다. 이런 집에 출장을 나가 대신 조립해주는 사람은 돈 벌 수 있다. 상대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 사람들은 이런 일을 하고 있다. 연예인은 자신의 외모와 재능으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줌으로써 돈을 번다. 웃긴 영상을 기획해서 유튜브에 올리면 돈을 번다. 넥슨은 전 국민에게 재밌고 새로운 게임을 제공해 돈을 벌었다. 넷플릭스는 전 세계인들에게 재미있고 드라마를 제공해 돈을 벌었다. 아무 생각 없는 사람들은 단순하게 생각한다. 햇반을 만든 건 타이밍이 좋았네. 넷플릭스는 영상을 온라인으로 팔아서 떼돈 벌었네. 사업을 하는 내 입장에서는 너무 일차원적인 사고로 보인다. 햇반을 만들기까지 정말 많은 문제 해결력이 필요했다. 그들은 맞닥뜨린 문제는 아래와 같다. 밥의 유통기한을 어떻게 늘리지? 유통기한 때문에 화학조미료를 첨가하면 건강이 나빠질 수 있는데 이 문제는 언론에 노출되면 회사가 존폐 위기에 겪는데 굳이 밥을 데웠을 때 전기밥솥밥보다 맛없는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지? 제품 생산 시 공장에 어떻게 협상해야 하지? 유통할 때 비효율은 어떻게 하지?
이러한 문제 해결을 반복했기 때문에 햇반을 만든 기업은 돈을 벌 자격이 생겼다. 햇반같이 대기업이 다루는 제품은 너무 어렵다고? 나는 오늘 아침에 창문 닦기로 삼 일 작업하고 일 년치 연봉을 버는 서른다섯 살 영상을 보았다. 이 남성이 떼돈 버는 방식은 내가 역행자 부록에서 서술한 방식 그대로였다. 이 남성이 문제 해결을 한 방법은 간단하다. 창문 닦기를 찾는 건물주들은 많지만 정보를 얻기 힘든 문제를 블로그로 해결했다. 건물주들은 창문 닦기를 찾으려 해도 전단에 박힌 전화번호에 전화를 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었을 것이다. 블로그의 후기로 후기와 포트폴리오를 쌓아두면 아무 정보도 모르는 업체보다 상대적으로 믿음이 갈 수밖에 없다. 블로그에 부산시 창동 창문 닦기 등의 블로그 글을 써두었을 것이고 건물주들이 일일이 창문 닦기를 찾는 번거로움을 해결했다. 그렇기에 이 사람은 하루 일당으로 오십에서 백만 원씩 벌어들이고 있다. 사람들이 불편한 점을 문제 해결력으로 해소해 주었기 때문에 돈을 버는 것이다. 사례들을 보면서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생각이 자동으로 들 것이다. 예시는 말 그대로 예시일 뿐이다. 어차피 역행자 칠 단계 모델을 반복하다 보면 다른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자동으로 떠오를 수밖에 없다. 아래는 내가 돈을 벌었던 방법이다. 아이디어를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란다. 내가 돈을 번 방법 일. 이별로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을 착안해 이들에게 무료 칼럼을 제공하고 있다. 십 년간 만 건의 상담한 사례를 일원화해서 알려주었다. 수년간 트레이닝을 받은 상담사, 상담사를 통해 연애 문제를 상담해준다. 고객은 이 문제로 몇 개월 이상 불행함을 느껴왔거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 수 있다는 두려움을 안고 있다. 상대를 다시 만나게 해주거나 이별의 이유를 알려줌으로써 고통을 현격히 줄여준다. 보통 이별의 고통은 이유를 알 수 없어서 발생한다. 또한 연애에 대한 지혜를 급격히 업그레이드 시켜준다. 결국 고객은 행복을 되찾고 나는 한 달에 일억씩 벌어들인다.
내가 돈을 번 방법 이. 마케팅으로 고민하는 전문직 종사자나 사업자들이 있다. 이들은 자신이 좋은 서비스가 알려지기를 바라지만 방법을 모른다. 사기꾼에게 속았거나 마케팅의 효과를 보지 못한 경험이 있다. 자청의 이상한 마케팅은 이 분야에 특화된 마케팅 노하우를 통해 오백만 원이 지출하면 천오백만 원 이상을 벌어준다. 따라서 구십칠 퍼센트의 전문직 종사자와 회사들이 재계약을 한다. 이처럼 전문직 종사자나 기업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광고 효과를 일으킴으로써 전문직 마케팅 분야에서 국내 일 위 기업이 된다. 이외에도 이상한 마케팅은 거의 전 분야를 마케팅하는데 불만족 시 전액 환불이라는 특이한 제도를 갖고 있다. 일반적으로 마케팅 회사들은 영업할 때 성공시켜 줄 것처럼 말하고 잘 풀리지 않으면 나 몰라라 한다. 이런 상황이니 기업들은 마케팅을 믿고 맡기기 불안할 수밖에 없다. 이것을 해결할 제도가 전액 환불제다. 마케팅 회사에서 절대 할 수 없는 제도지만 이상한 마케팅은 문제 해결력이 높은 사람들이 모인 집단이기 때문에 가능한 제도다. 결과적으로 기업들의 불안감을 해소했기에 이상한 마케팅은 국내 최고 규모의 회사가 되었고 지금도 매년 급성장하고 있다. 내가 돈을 번 방법 삼. 역행자 칠 단계 모델을 만들어 공유함으로써 운명의 순리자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인생의 오작동으로 바로잡고 체계적으로 능력을 갈고 닦을 수 있도록 도왔다. 쓸데없는 실행착오를 줄여주고 분명히 방향을 제시함으로써 경제적 자유에 이르는 시간을 단축시켰다. 이 부가가치는 훗날 어떤 방식으로든 돌아오게 되어 있다. 편리하게 해주기, 행복하게 해주기, 이 두 가지를 선사하면 돈은 부, 부가적으로 따라오게 되어 있다. 역행자가 사십만 부나 팔리면서 나는 지금까지 십억 원을 벌었다. 비록 판매 수익금은 전부 기부하지만 말이다. 내가 돈을 번 방법 사. 나는 유튜브 자청 채널을 통해 내가 경제적 자유를 얻는 방법을 공유했다.
책 추천을 하면서 책을 읽지 않으면 삶은 변화하지 않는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시궁창 같은 삶도 변할 수 있음을 전달하고 싶어서였다. 적어도 전국 오만 명 이상이 책 읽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을 거라 추측한다. 그 덕분에 유튜브를 은퇴하고 진행했던 클래스 일공일이 무자본 창업 강의는 삼십오 권 이상 판매되었다. 지금은 사실상 무료로 정보를 풀어두고 있다. 내가 돈을 번 방법 오.